안녕하세요. 테이버입니다. 2021년 8월 3일 개장전 테피셜 시작해보겠습니다. 어제 한국 시장은 생각보다 견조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그만큼 저가 매수를 기다리고 있는 투자자가 많다고도 볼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코스피 같은 경우는 어제 누가 보더라도 차트 매매를 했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제 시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전 중에 쭉 밀렸다가 이제 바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이제 회복되는 모습을 보였는데, 요 기준으로 놓고 보면은 떠날 사람은 떠났다. 근데 떠날 사람은 외국인이었고 들어올 사람이 들어왔다. 근데 들어온 사람이 기관이었다라는 거를 확인할 수 있는 하루였습니다. 자, 그러면서 기관이 최근 매수를 꾸준히 하고 있다라는 점을 본다면은 하반기 시장 분위기가 나쁠 것 같다라고 보기는 어렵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뭐 실적을 보고 투자를 하는 게 좋은 선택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한국 시장에서는 어떤 포인트에 집중해야 될지 미국 시장을 중심으로 하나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미국 시장에서는 7월 마킷 제조업 PMI와 7월 ISM 제조업 PMI가 발표됐습니다. 근데 두 개가 조금은 갈렸어요. 마킷 같은 경우에는 역대 최고치로 발표되었다라는 것이고 ISM 같은 경우에는 예상치에 부합하지 못했다라는 건데, 요걸 놓고 보시면은 미국 제조업 경기가 지금 고점을 지나고 있다라는 논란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당 지수들에 대한 전문가들 의견도 엇갈리고 있다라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미국 시장을 좀 참고해 볼 필요는 있지만 산업 섹터를 놓고 보면은 이제 GE, 제너럴 일렉트릭만 조금 하락하는 모습이었고 대체적으로 평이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원자재도 제자리, 에너지도 제자리. 그렇다는 소리는 이제 PMI, 제조업 PMI 같은 경우가 이제 주식시장을 흔들었냐, 그건 아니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지수를 보면은 이제 장 마감까지 꾸준히 밀리는 모습, 아주 부정적인 모습을 보이면서 아시아 시장 투자자들을 불안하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너무 크게 신경을 쓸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이 되는 게, 어제 미국 시장은 이제 장 시작하자마자부터 꾸준히 밀려 내려왔지만 유럽 시장 같은 경우에는 유로스톡스가 0.67%나 상승을 했습니다. 프랑스 1% 가까이 상승하는 모습도 보이고 나머지 이제 주요 그 이제 국가들이 대부분 상승하는 하루를 보여줬기 때문에 미국만의 악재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미국 시장에 어떤 이슈가 있냐라고 놓고 보시면은 채권 시장의 이슈가 존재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채권 시장과 주식 시장을 같이 함께 해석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채권 시장 같은 경우에는 5.25%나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수익률이 엄청나게 떨어졌어요. 그러면서 1.174로 마감이 되는 모습이었는데, 국채 수익률이 떨어지고 있다는 것은 결국 매수가 매도보다 강하다라는 것이고, 사람들이 뭔가 지금 국채에 대한 매도보다는 매수가 훨씬 강한 이유가 있을 것이다 라고 분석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어쨌든 그거는 좀 이따 말씀을 드리고, 2021년 들어가지고 미국채 10년물 금리가 변동성이 아주 커질 때마다 미국 주식시장 혹은 글로벌 주식시장이 계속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제 미국 시장에서도 마찬가지의 상황이 이어지고 있다라고 보셔야 되는데, 일단은 어제 미국채 10년물 금리가 꾸준히 떨어지다가 12시 전후로 완전히 저점을 찍었습니다. 자, 미국에 있는 버거형들이 서브웨이에서 샌드위치 주문하는 시간이죠. 요 시간대에 저점을 찍었다라는 거는 말 그대로 뭔가 미국 국채시장을 지금 뭔가 미국 국채시장이 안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다라는 거고, 매수가 엄청나게 강하다라는 거, 계속 매수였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나스닥 위치를 딱 보시면은 나스닥도 12시 8분, 그러니까 버거형들이 이제 주문을 넣고 딱 배달을 받을 그 시점에 저점을 찍었다. 저점보다는 뭐 저점이라기보다는 장 막판엔 더 내려갔으니까 일단은 장중 저점을 찍었다라고 보실 수 있는데, 요거는 시간대가 비슷하다라는 점을 놓고 봤을 때 미국 투자자들이 지금 채권 시장의 움직임을 주식시장에 그대로 반영하고 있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이것에 대해서 전문가들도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국채시장의 수익률 하락이 지금 오늘의 그 스톡 폴, 주가 하락의 원인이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거기다가 이제 미국채 10년물 금리뿐만 아니라 단기물, 그러니까 13weeks라고, 13weeks라고 하는 이 친구도 5% 가까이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채권 시장이 되게 혼란스러운 상황이다. 왜냐, 경제가 성장하고 있고 뭔가 이제 그 뭐 제조업도 잘 돌아가고 있고 매출도 실적도 늘어나고 있는 상황에서 뭐 돈도 계속 풀리고 있는데 인플레이션 논란이 있는 상황에서 채권금리가 떨어진다. 이거는 혼란이라고 봐야 되거든요. 자, 그런데 이것은 지난주부터 꾸준히 말씀을 드리고 있는 부채한도 상향 그 협상이 실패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이런 국채시장의 혼란이 야기되고 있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현재 미국 정부는 부채 한도를 초과한 상황이죠. 더 이상 부채를 늘릴 수 없고, 부채를 못 늘린다라는 거는 새로운 채권을 발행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당장 사용할 돈이 있기 때문에 문제가 지금 당장 발생하는 것은 아니지만 이 돈 역시도 두세 달이면은 이제 고갈될 것이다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요런 미국의 재정 상황을 의식한 투자자들이 채권금리의 눈치를 보고 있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여기에서 우리는 이게 단기로 끝날 이슈는 아니기 때문에 코스피 투자자 혹은 이제 미국 시장과 한국 시장을 같이 투자하는 투자자 입장에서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느냐. 미국은 어차피 실적을 따라갑니다. 이런 이슈가 있어가지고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나중에 배당률이나 아니면은 자사주 소각 비율 이런 걸 놓고 봤을 때 올라갈 기업은 올라가겠죠. 하지만 코스피 투자자들 같은 경우에는 호재와 악재를 동시에 찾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첫 번째 호재로는 미국 시장이 불안합니다. 하지만 미국 시장은 이건 해결될 거라는 믿음이 거의 99.9%예요. 언제 해결되느냐가 문제이기 때문에 대규모 자금이 미국의 시장으로 잠깐 흘러나올 수도 있겠죠. 이런 시나리오라 그러면은 한국 시장이 우선 투자 순위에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외국인이 한국을 매수할 수도 있다. 그러면은 코스피에는 아주 큰 호재가 될 수 있다라고 보실 수 있는 거고, 반대로 악재 같은 경우에는 미국 시장이 나락을 가면서 함께 이제 우리나라 시장도, 아니, 글로벌 시장 전체가 같이 떨어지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점을 놓고 보신다 그러면은 이제 미국 시장 악재에 대해서 전 세계 투자자들 혹은 이제 미국에서 전 세계를 투자하고 있는 투자자들이 어떤 관점으로 접근하는지가 이제 코스피나 아니면은 전 세계 주식시장에 조금 큰 이슈가 될 수도 있다라고 해석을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어제 그래서 미국 시장에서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0.65% 올랐고요. 그 다음에 LIT 같은 경우도 0.12% 또다시 올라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련된 완전히 투심이 죽어버린 건 아니다 라고 보실 수도 있고, 거기다가 아크 인베스트먼트가 운영하고 있는 ARKK 같은 경우에는 1% 가까운 상승을 보였어요. 물론 이건 테슬라가 급등을 하면서 이제 끌고 올라간 것도 있지만 테슬라가 지금 한 3% 정도 올랐고, 그러면은 테슬라가 이제 그 아크 인베스트먼트, 아크 K에 이제 한 10% 정도 차지하기 때문에 0.3%에 기여를 했죠. 나머지 0.6%가 다른 업종들, 다른 종목들에 의해서 올랐다라는 점을 놓고 보시면은 결국에는 저가 매수를 노리고 있는, 시세 차익을 노리고 있는 돈들은 여전히 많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 시장이 뭐 골로 갈 것이냐 안 갈 것이냐 이런 것도 꾸준히 뭐 체크는 해봐야겠지만, 일단 채권 시장의 문제가 주식 시장의 악재로 작용하는 건 맞을 수 있어요. 하지만 미국 시장이 아니면은 다른 나라에 투자할 자금들이 여전히 많을 수 있다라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호재로 해석을 하고 있어요. 자, 다음으로 나스닥 바이오 지수는 뭐 화이자의 하드 캐리로 제자리 걸음이었고, 거기다가 뭐 요게 IVE라는 ticker를 갖고 있는 value ETF입니다. 가치주라고 부르는데 가치주는 지수보다 좀 더 많이 떨어졌어요. 자, 그러면서 투자자들이 노잼 주식에는 투자를 안 하고 단기 이제 뭐 테슬라라든지 알리바바와 같이 급락이 있었던 이런 종목들을 중심으로 매수를 많이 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 시장 투자자들도 뭐 우상향을 바라기보다는 단기 주가 차익을 노리고 투자하는 경우가 많다라고 해석하시는 게 좀 옳은 해석이지 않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다음으로 국제유가 같은 경우에는 3.34% 떨어졌습니다. 자, 지금 최근 흐름에서는 70에서 75달러 수준의 횡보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지만 문제는 이란입니다. 자, 지금 중동과 미국, 영국도 이란이 고의적으로 유조선을 공격했다라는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만 해상에 있던 유조선 피격이 있었는데 지난달에 요것에 대해서 지금 이란에 대해서 너네가 했다 뭐 이런 이야기를 꾸준히 제기하고 있는 건데, 결국에는 이란의 발언이나 행동에 대해서 지금 이란 정부에 대해서 서구권이 뭐 불만족스러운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요것이 향후 유가의 급등락을 또 일으킬 수도 있기 때문에 이것에 대해서도 우리가 좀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금 가격은 안정적이고 달러도 안정적으로 거래가 됐습니다. 자, 0.13% 떨어졌다라는 건데 채권 시장의 변동성에 비하면은 큰 움직임이 없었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환율 같은 경우에는 1151원으로 어제 마감이 됐어요. 근데 새벽 사이에 1150.18원, 이제 그러니까 아마 시가는 1150.25원이나 1150.5원 정도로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제 이제 장 마감 때보다는 원화가 강세를 보였다 정도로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EWITF도 뭐 거의 큰 움직임은 없더라고요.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6% 가까이 하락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39층이 무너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주식시장이 불안한 상황에서도 힘을 못 쓰는 모습이었기 때문에 조금은 이제 가상자산에 대해서 이게 뭐 4만 달러를 뚫었던 게 단기성이었는가 아니면은 또 다른 이제 박스권을 만드는 것인가, 이런 것에 대해서 이제 지켜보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하면서 투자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고요. 자, 다음으로 이제 글로벌 원자재 시장 같은 경우에는 큰 움직임은 없었습니다. 뭐 구리 가격 같은 경우에는 1% 정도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였고, 나머지 뭐 옥수수 같은 경우에는 2.5%가 상승했지만 뭐 현미는 1.2% 뭐 이렇게 하락을 했다. 그 다음에 뭐 소맥이 3.8% 뭐 상승을 했다. 하지만 커피는 3.6% 하락했다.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서 뭐 큰 변동성은 없었다. 방향성이 뭐 일정하진 않았다 정도로 보셔야 될 것 같고, 국내에서는 문제가 되는 점이 또 하나 있죠. 이게 폭염이 이어지다 보니까 우리가 소위 말하는 잎채소라든지 과일 같은 상품들은 수입 수출이 조금은 어렵습니다. 그 상황에서 수박이 지금 4만 원까지 올라가고 있다. 거기다가 닭들이 너무 더워서 폐사를 하다 보니까 닭고기 1kg에 6,000원까지 올랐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인플레이션 혹은 애그플레이션이 본격화되는 거 아니냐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문제는 이제 라면 가격도 올랐지만 우유나 과자, 커피들도 인상할 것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우리가 밥상 물가 혹은 소비 우리가 소위 말하는 그 뭐라 엔겔 지수라 부르죠. 먹는 데 들어가는 그런 비용이 올라갈 것이다라는 이런 분석들이 많습니다. 자, 그렇다면 투자자가 가져야 하는 자세는 무엇이냐? 요 상황에서 엔겔 지수가 상승을 한다, 가격이 오른다. 그러면은 과연 어떤 기업들이 매출과 이익이 증대될 수 있는지를 체크해 보셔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기 때문에 요 점에 있어가지고 뭐 많은 기업들이 있습니다. 뭐 대상도 있고 아니면은 제일제당도 있고 거기다가 오리온 같은 기업도 있고 농심이나 삼양 이런 것도 있기 때문에 많은 기업들, 원자재를 만드는 뭐 설탕을 만드는 밀가루를 만드는 기업부터 여러 가지 기업들을 조금씩 차트도 보고 그다음에 그동안 주가 움직임도 보면서 가격이 뭐가 얼마나 올랐는지, 그러면서 매출이 얼마나 늘어날 수 있는지 이런 점들을 꾸준히 조금 공부해 보시면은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고요. 다음으로는 넷마블입니다. 넷마블이 2.5조 원의 소셜 카지노를 인수했다라는 소식입니다. 자, 소셜 카지노라고 하는 건 어떻게 보면은 도박 사이트죠. 근데 그거를 인수했다라는 거고 무려 금액이 2.5조에 달한다라는 겁니다. 어쨌든 뭐 도박 같은 경우에는 이게 영업이익이 매우 높고 거기다가 중독성도 조금 강하기 때문에 전 세계를 대상으로 이런 장사를 한다라는 것은 말 그대로 캐시 카우를 만들겠다라는 겁니다. 근데 저는 여기에서 조금 그 숫자를 보면서 갸우뚱한 게 소셜 카지노 기업이 2.5조인데 배틀그라운드의 크래프톤이 25조로 상장이 됩니다. 10배 수준이다. 소셜 카지노 10개가 배틀그라운드 하나의 그런 매출 혹은 그런 성장성을 보여줄 수 있다라고 놓고 보시면은 저는 그거는 조금 고개가 갸우뚱되는 그런 또 결과도 있기 때문에 오늘까지 크래프톤이 또 우리가 그 IPO에 참여할 수 있는 공모 기간이죠. 그래서 그쪽에 관심 있는 분들도 한 번씩 이 점에 대해서 공부해 좀 생각을 해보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고요. 마지막으로는 코오롱 인더스트리, 그 다음에 코오롱 머티리얼 관련 소식입니다. 코오롱 머티리얼이 결국에는 자진상폐로 사라진다라는 소식인데요. 그동안 뭐 제가 방송 중에서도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돈 못 버는 기업에 투자할 이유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거의 뭐 8년 동안 적자 기업이라고 하고요.
그러면서 이번에 모기업인 코오롱 인더스트리에 합병된다, 인수합병된다라고 하는 요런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2019년 두산건설이 이제 10년간의 적자를 이기지 못하고 두산중공업에 흡수가 되었듯이 이제 시장에서 퇴출된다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 어떻게 보면은 이제 실적에 부진한 기업에 투자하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지 잘 보여주는 사례이지 않나라고 생각은 되지만, 다만 지금 이게 그냥 상폐가 아니고 코오롱 그 머티리얼즈에 투자했던 사람들이 코오롱 인더스트리의 주식을 받아가는 거기 때문에 관련돼서도 혹시나 뭐 투자 아이디어가 이렇게 하면 어떨까 뭐 이런 아이디어가 떠오를 수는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관련된 정보를 한번 좀 공부해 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입니다. 지금 교환 비율은 1대 0.0369, 거의 0.037이라고 봐야겠죠. 그 정도로 준다고 하니까 요것에 대해서도 한번 뭐 교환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뭐 투자에 있어가지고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제가 오늘의 테피셜은 여기까지입니다. 미국 시장만의 약세가 과연 전 세계 시장을 어떻게 움직일지, 그다음에 조금은 궁금한 상황이지 않나라고 생각이 되는데, 어쨌든 간 지금 시장에 계속 돈이 풀리고 있고 실적은 잘 나오고 있고 한국 시장은 여전히 저렴하다라는 혹은 성장성이 높다라는 이러한 분석이 많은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관 투자자들도 우리나라를 매수하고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기관 투자자들이 어떤 업종과 어떤 종목을 주로 매수하는지를 분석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관련 신문기사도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 기관의 관점을 한번 더 생각을 해보시고, 나도 이런 관점에서 한번 공부를 해보는 게 어떨까라고 접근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저녁에도 웃음에 뵙도록 할게요. 일단 제가 뭐 어제 방송을 좀 쉬긴 했는데 일단 투자는 멘탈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지금 멘탈 관리가 안 되는 상황이어가지고 투자도 좀 방송도 조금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래서 얼른 얼른 회복을 하고 오늘 저녁에는 저녁 8시에 제가 또 숙제 방송이 있습니다. 드디어 제가 라이브 방송을 하면서 최초로 이제 숙제 방송을 진행하게 돼가지고요. 한 게임에서 광고가 하나 들어와서 제가 그 방송을 하게 됐는데 이제 공교롭게도 제가 멘탈이 안 좋을 때 이렇게 됐네요. 자, 그래서 오늘 저녁은 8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모두 저녁 8시에 웃으면서 뵙도록 할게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긴 글 읽어주셔서 들어주셔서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